샬롬! 유튜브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네, 이번 주는 칠월 첫째 주일이에요. 오늘 또 하나님 앞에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드려지는 귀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모두어서 사도신경을 내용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 앞에 정중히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를 대표해서 이지영 선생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 하나님의 품 안에 품어주시고 사랑하여 주시고 오늘 또 주님, 주님의 전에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지는 못할지라도 영상으로 통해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밖에 나가서 놀지도 못하고 또 친구들도 잘 만나지도 못하고 하는데 하나님, 코로나가 빨리 종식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친구들 다 같이 모여서 하나님 앞에서 주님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몇 주간 동안 김경애 선교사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또 그 백성들을 지켜주시고 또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셨는지 배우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하나님, 하나님을 더욱더 잘 믿고 또 키가 자라고 몸이 자랄수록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는 우리 아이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어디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이 그들을 지키시고 그들을 하나님의 길로 인도하시고 계시다는 것을 잊지 않고 그들이 정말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말씀을 전해주실 김경희 선교사님도 함께하여 주시고 그 말씀을 통해 우리 아이들의 그 영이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며 또 그 아직 어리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욱더 마음 깊숙이 잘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여호와만 섬길 것을 약속했어요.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 말씀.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선생님이 카드를 보여줄 거예요. 자, 두 장의 카드예요. 보면 놀이터에서 노는 것, 자전거 타고 킥보드 타는 것. 우리 친구들 어떤 것을 더 좋아하나요? 골랐나요? 네. 또 다른 걸 보여줄게요. 자, 여기 보면 네. 블록놀이 하는 것과 책을 읽는 것. 우리 친구들 어떤 것을 더 좋아해요? 또 있어요. 자, 게임하는 것, 소풍 가는 것. 어떤 걸 더 좋아할까? 마지막, 자, 그림 그리는 것과 노래 부르는 것. 우리 친구들 어떤 것을 더 좋아해요? 네. 자, 여기에 수빈이 친구는 그림 그리는 것을 좋아하고 오찬이 친구는 이렇게 자전거를 타는 것을 좋아한다고 골랐어요. 자, 이렇게 우리에게는 가장 좋아하는 놀이, 그리고 장난감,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렇게 자, 가장 좋아하는 놀이보다, 장난감보다, 사람보다 더 사랑해야 될 분이 계세요. 그분이 누구일까요? 네, 오늘 영상을 함께 보고 말씀 나눠보도록 할게요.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위해 전쟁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그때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싸워 승리했지요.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을 차지한 뒤 그곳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며 행복하게 살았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평화롭게 살게 되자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떠나 살기 시작했어요. 그런 사이 여호수아는 나이가 아주 많이 들었어요. 여호수아는 죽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었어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을 한 곳에 모이게 했어요. 그리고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했지요.
이스라엘아, 여호와 하나님이 지금까지 너희를 위해 어떤 일을 하셨는지 기억하여라. 하나님은 애굽에서 종으로 살던 너희를 구원하셨고 너희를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고 이 땅을 차지하도록 승리를 주셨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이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신 놀라운 일들을 말해주었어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고 그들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이야말로 이스라엘 백성이 섬겨야 할 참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싶었던 거예요. 여호수아는 다시 말을 이었어요. 너희는 하나님 대신 섬기던 다른 신들을 버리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온 마음을 다해 섬겨야 한다. 오늘 너희는 어느 신을 섬길지 선택하여라. 다만 나와 내 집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길 것이다. 여호수아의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을까요? 우리는 절대로 다른 신들을 섬기지 않겠습니다. 우리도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여호와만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여호수아 같이 오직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굳게 약속했어요. 여호수아는 하나님만 섬기겠다는 뜻으로 큰 돌을 가져다가 세웠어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이 돌을 볼 때마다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약속한 것을 기억하게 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영상 잘 보았나요? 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했어요. 가나안 땅에 있는 많은 민족들. 자, 우리 지난주에 여리고성을 누구의 방법으로? 맞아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와르르르 무너졌어요. 자, 그 시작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있는 모든 성들을 다 이기고 승리했어요. 자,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 땅에서 살게 되었어요. 자, 그렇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 있는 민족들을 다 몰아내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민족들 가운데 우상을 섬기기도 하고 하나님을 잃어버리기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으로 보았던 것처럼 여호수아가 나이가 들어서 이제 죽을 때가 다 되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어요. 자, 우리 친구들 기억하지요? 오늘 말씀 한 구절 읽겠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네, 이렇게 정말 그 가나안 땅에 살면서 가나안 땅의 이방의 신에 물들고 하나님을 잃어버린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여호수아가 하고 싶었던 말이었어요. 자, 누구만 섬기라고요? 맞아요. 하나님만 섬기라라고 오늘 여호수아가 이 말씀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여호수아의 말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어요? 맞아요. 오늘 영상에 보았던 것처럼 그들도 함께 고백해요. 네, 저희도 하나님만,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라고 결단하고 고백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만 섬기는 걸까요? 네, 오늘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가 섬기는 다른 신들을 버리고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가 좋아하는 것, 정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정말 그런 것들을 버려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오늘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기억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정말로 여호수아의 말대로 여호수아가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만 섬기겠다라고 고백한 그 고백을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단했던 것처럼 저희도 여호와만 섬길 것입니다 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 오늘 유치부 친구들도 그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저 하나님만 사랑하겠습니다. 제가요 정말 좋아하는 게 있어요. 정말 예배 드리는 것보다 기도하고 말씀 보는 것보다 저 게임을 너무 좋아해요. 그런 게 있나요? 우리 친구들 정말 그것보다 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섬기기를 소망해요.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정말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고 승리를 주시는, 따라서 해볼까요? 참 하나님이세요. 뭐라고요? 맞아요. 참 하나님이세요. 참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분 한 분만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분이세요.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과 한번 따라서 외쳐볼까요? 오른손을 들고, 네. 오직 하나님만 섬겨요. 아멘. 네. 자, 이렇게 외치고 고백하면서 정말 하나님만 섬길게요 라고 고백하며 나아가는 유치부 친구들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참 하나님 되신 그 하나님만 섬기겠다라고 고백하고 나아갔던 여호수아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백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유치부 친구들에게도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것, 좋아하는 놀이, 좋아하는 사람 많이 있지만 그보다도 하나님을 더 많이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렇게 인도하실 하나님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 시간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어, 공과 시간은 엄마, 아빠와 함께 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엄마, 아빠가 우리 선생님이 되어주셔서 우리 친구들 공과 지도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한 주간도 우리 친구들 건강한 모습으로, 자, 어, 인도네시아 전 지역이 지금 코로나로 너무너무 힘들지요. 자, 우리 친구들 되도록이면은 집에서 엄마, 아빠와 또 어, 즐거운 시간 되기를 바래요. 좀 힘들지만 우리 기도하고 찬양하는 시간도 잊지 않고 엄마, 아빠와 말씀 보는 시간도 잊지 않고 그렇게 한 주간 또 보내기를 바래요. 자, 친구들, 어, 건강하게 다음 주에 또 만나요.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내 눈에 재밌는 것 많이 있지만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선택할래요. 정말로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정말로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내 맘에 하고픈 것 많이 있지만 오직 하나님 한 분만 섬기겠어요. 정말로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정말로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정말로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만 사랑할래요. 정말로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만 사랑할래요.